오십을 벗어난 곳, 여기라든가 혹은 여기라든가 어, 어딜 쳐야 되지? 헷갈린단 말이에요. 여기 있으면 어딜 쳐야 되지? 헷갈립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아주 획기적인 방법, 숫자가 필요 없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쓰리 뱅크샷 할 건데, 우리가 쓰리 뱅크샷 출발수에 따라서 보정치를 대입하고 똑같은 결과값을 얻기 위해서 회전을 보정하고 막 한단 말입니다. 근데 오늘 내용은 원쿠션 포인트나 회전에 대한 보정 없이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이 시스템의 정확한 용어를 제가 몰라서 유럽 선수들이 많이 사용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European 쓰리 뱅크 시스템이라고 이름을 정했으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화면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그리고 쓰리 뱅크 샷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보통 우리가 이쪽 코너, 자, 여기 코너에서 우리가 출발할 겁니다. 그때 여기 코너 숫자를 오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에서 뭐 삼십을 치면 코너로 간다, 이런 말 많이 하죠. 오십에서 삼십, 회전은 투 팁 반, 이렇게 치면은 이십을 살짝 넘어가면서 코너로 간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오십에서 출발하는 공들은 보통 쓰리 쿠션, 포 쿠션 라인을 알고 있어요. 자, 지금과 같은 배치를 해결하려면 오십에서 이십을 쳐서 내 공을 삼십에 떨어뜨리면 득점이 되죠. 이렇게 삼십에 떨어뜨리면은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오늘은 이 배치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문제는 오십을 벗어난 곳, 여기라든가 혹은 여기라든가 어, 어딜 쳐야 되지? 헷갈린단 말이에요. 여기 있으면 어딜 쳐야 되지? 헷갈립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아주 획기적인 방법, 숫자가 필요 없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십에서 이 배치를 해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 배치도 해결할 수 있고 이 배치도 해결할 수 있고 이 배치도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보정이 필요 없고요. 이 방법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십에서 이십을 노리면 배치가 해결된다는 걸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때 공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냥 어, 이 배치를 오십에서 출발해서 해결하려면 어딜 쳐야 되지? 이십을 쳐야 되지. 이십을 치려고 엎드려 보세요. 이십을 치려고 엎드려 봤을 때 쫙 이십을 향해서, 그리고 이 이십 쿠션을 넘어서 저 멀리에 어떤 한 물체를 보는 겁니다. 그게 이 미터 밖에 있을 수도 있고 삼 미터 밖에 있을 수도 있어요. 제 기준 멀면 멀수록 정확합니다. 자, 저희 스튜디오에서는 약 이 미터 떨어진 곳에 철봉 왼쪽 기둥이 있습니다. 자, 당구장에서는 이 물체가 화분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테이블의 모서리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움직이는 사람이면 안 되겠죠. 움직이지 않는 어떤 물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 물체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공이 여기 있죠? 공이 여기 있을 때 내 기준은 철봉의 왼쪽 기둥이었어요. 그 철봉 왼쪽 기둥을 바라보고 그냥 칩니다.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보정할 필요 없이 득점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도 원쿠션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철봉 왼쪽 기둥을 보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배치가 해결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장쿠션 쪽으로 와볼게요. 자, 여기서 치려면 어디를 쳐야 될까? 여기 출발 숫자가 몇일까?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왼쪽 철봉 기둥을 보고 그냥 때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득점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배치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빈 쿠션 말고 볼 포스트 형태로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배치가 섰을 때, 아, 내가 옆돌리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라고 했을 때, 자, 기둥을 가리키게끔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면, 자, 지금 기둥을 가리키고 있죠. 이쪽을 향해서만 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원쿠션이 어딘지 알았어요. 그쪽으로 이렇게 보내주면 득점이 된다는 겁니다. 한 번 더. 자, 뒤돌리기 배치를 칠 건데 이 배치를 해결하고 싶어요. 그러면 철봉의 왼쪽 기둥을 봅니다. 자, 왼쪽 기둥을 보고 있네요. 그럼 이 각으로 내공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배치가 정확하게 해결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뭐 숫자를 넣어서, 그리고 어, 긴 각 출발이구나 짧은 각 출발이구나 보정치를 넣어서 어렵게 해결하는 게 너무 어려우시다면 오늘 설명드린 먼 거리의 물체를 이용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십에 떨어뜨리면은 배치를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보정할 필요 없이 득 자, 그러면 이렇게 보내주면 득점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배치가 정확하게 해결되는 모습. 자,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십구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차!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